카즈야 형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 좀 해주세요. 내일은 카즈야 형 방송 갖고 좀 같이 할게요. 카즈야 형 내일 개돼지팩은 안 뽑나요 혹시?
어?
개돼지팩?
뽑아야지. 아, 근데 25일날 신규 클래스가 나오잖아.
아, 모아놔야겠네.
어, 어.
아가씨온도.
영웅도 같이 나오겠지, 전설이랑.
형님 윷놀이는 못 하시잖아요.
어?
윷놀이.
윷놀이, 안 해봤어.
아 진짜 한국 민속놀이를 못해. 어떻게 된 게.
핸디캡을 줘, 그러면. 형 안 해봤으니까. 난 세 마리, 넌 네 마리.
아이, 그 말도 안 되죠.
헐?
무조건 지지. 그건 어떻게 이겨 내가.
왜 말이 안 돼? 형은 해본 적이 없는데.
에이, 말도 안 돼요 그거는. 내가 웬만하면 해주는데 어제 형 거 따먹었으니까 웬만한 건 해주는데 그건
아, 그게 맞지. 형은 해보지도 않았는데.
아, 말 다 둘 줄 알잖아요 형님.
모른다고. 독에 걸 윷도 몰라.
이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세 마리, 네 마리.
아, 핸디캡은 그렇게는 안 돼요 형님. 20, 10. 내가 20, 형 2배. 배당으로 가는 거지 뭘 핸디캡을 그건 안 되지.
오케이, 가. 뭐, 어떻게 하는 건데?
한 게임 로고 해요 형님.
아이디 있어?
저 하나밖에 없어요. 아이디 하나 만들어요 형님. 어차피 자주 해야 되니까. 3판 2선승? 단판?
응.
콜? 오히려 좋지. 들어와 형님.
오케이. 미안하게 됐.
아이코?
오케이. 미안하게 됐.
아이코?
걸. 오냐.
<laughs> 한 방에 끝내버려?
걸.
아니야, 육거리 나올 수도 있어. 페이크일 수도 있어. 천천히 간다. 야, 씨발, 좆될 뻔.
윷!
와.
도! 길을 비켜라!
오. 나말이요? 먼저 가겠네.
어?
아싸 윷! 도! 좋았어!
오케이.
윷!
도.
개!
답 없어요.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한 5분 전입니다.
가자!
끝.
아,
유. 오케이. 그렇지. 음? <laughs> 너무 쉽. 짐의 승리올.
한번 더.
막판이에요, 형님.
아, 왜 막판이야?
아, 그니까 막판.
어?
계속, 계속 되면 안 되니까. 아, 일단 한 번 해줘요, 형님, 나중에.
일단 오케이.
막판 이제 안 됩니다. 딱 막판.
막판이면은 48.
아, 그건 안 되죠, 형님. 너무 커.
알았어, 36.
이 사이도 어차피 형님이 이번 거 이거 형님이 이기는 거예요.
36.
에?
36.
24, 24. 저도 내가 형님한테 지는 거라니까. 20개를 더 줘야 되는데.
일단 해봐.
맞잖아요. 막판. 너무 깊어지면 또 안 되니까.
자, 그럼 어디 한판 물어볼까?
개.
저기 말이오.
개.
야, 뭐야!
휘차.
걸라면 졌다, 이거.
오케이.
걸라면 진다. 야, 씨발, 졌네.
갈.
제발, 걸. 한 번만. 제발. 3, 2, 1, 걸! 제발! 6! 몰라?
유치요.
걸!
한 번 더.
그렇지!
나 말이오?
걸! 잡고, 한 번 더 던지고, 윷으로 빼불고, 개로 끝내버려.
미안하게 돼. 오케이. 괜찮. 먼저 가겠네. <laughs> 너무 쉽. 지매.
야, 씨발, 걸 안 났으면 거졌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스탄탐입니다. 거인의 흔적으로 오세요.
찐마.
아니, 그만해요.
아, 찐마.
이게 막판이라고 했는데 한 번 더 하자 하면 안 돼요. 깊어져요, 형님.
아, 진짜 찐마.
드시면서 하세요, 형님. 아시니까.
알았으니까 빨리 들어와.
아니, 시청자분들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이건 좀 아니잖아. 나는 분명 내가 졌어도 나는 막판이었어.
찐마.
내가 형한테 졌지만은 내가 진 거면 진 거거든.
찐마.
이건 아니잖아. 안 되지. 멘트를 했잖아, 이미.
진짜 찐마.
그거 진짜 눈물입니다, 형님. 그러면 봐주는 거 아예 없어요, 형님.
어.
예.
개.
참, 씨발.
으쌰.
야.
걸.
걸. 기가 막혀 보인다.
아니, 뭔 아이템입니까?
오케이.
실력이지. 뭐 아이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그냥 적당히 해야지.
개.
운이 좋은 거지, 그냥 뭐.
호호, 도.
아.
아싸 뭐.
아, 끝났네.
걸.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가자.
승부세계 냉정하니까.
아, 이 새끼 아이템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눈앞에 보인다. 볼 수 없지.
뭔 아이템이 있어요, 형님. 아이템 눌러볼까요?
이게 말이 안 돼.
아, 아이템 눌러봐요, 형님.
야, 뭐 이렇게 돼, 게임이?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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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인데 뭔 아이템이냐? 어?
어?
운이 좋은 거지, 그냥.
야, 씨, 완전 맛있다.
아, 그냥 운이 좋은 거죠. 윷놀이가 실력이 어딨냐. 윷 나올 때 윷 나와주고 하는 거지, 뭐. 아니, 시청자분들 정당하게 갬블 해갖고 이겼는데 운이 좋아서 왜 제가 나쁜 놈이 돼야 됩니까? 이건 아니잖아.
이건 인정할 수가 없다.
아, 일단 내일은 서버전 하고 아이템 각성하고, 예, 그렇게 진행 좀 할게요. 그리고 초저녁에 카즈야 형이랑 세븐오디 한번 할게요. 예. 지금 거래소에 지금 다이아 2만 다이아 올려놨는데 그것도 지금 받아야 돼, 카즈야 형한테. 이거 다 카즈야 형한테 받은 거 아까. <laughs> 그래서 카즈야 형 아까 좀 빡친 거 같아갖고, 예? 돈으로는 못 받고 형이 그냥 다이아로 주세요 내가 이랬거든. 내일 다이아 살 때쯤이면 더 멘탈 나가지지. 일단은 시청자분들 이건 진짜 비밀인데, 내일이 패키지 이것저것 제작에 나오잖아. 설계치기 존나 많단 말이야. 다양성 있게끔. 에? 정령각인부터 시작해갖고 제작할 게 존나게 많아요. 내일 일단은 카즈야 형 또 집에 거의 방송 못하게끔 간 다음에 12시에 내가 카즈야 형랑 같이 방송을 켤게. 어? 나도 내 돈 쓰면서 옆에서 같이 설계 쳐갖고, 내 거 혼자 과금하는 것보다 두 명이서 과금하는 게 더 재밌잖아. 예. 여기 있으니까 설계 같이 쳐갖고 좀 해야겠다. 예? 내일 일단은 그 저기 잉크부터 좀 설계를 쳐가지고. 그리고 시청자분들 카즈야 형이 방송한다고 돈 없는 척 하는데 카즈야 형 돈 존나게 많아요. 예. 그냥 지금 4천만 다이아 써도 돈이 넘치는 사람이라서, 예, 저도 괜찮아. 지금 조박 코스프레 하고 있는 거야. 괜히 방송하니까. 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주식이랑 뭐 건설에 투자 들어간 것만 제가 알기로는 한 20억 넘습니다. 내일 카즈야 형 뒤졌어. 자, 일단 갑니다. 아, 나 이거 설계 칠 생각하니까 왜 이렇게 설레이냐 이거. 미친놈인가.